예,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살고 싶은 집, 마음에 드는 집 꼭 찾아드리는 굿빌라TV 정부장입니다. 오늘 이 현장에 복층 테라스 모델하우스가 오픈이 됐기 때문에 촬영을 나오게 됐습니다. 근데요, 복층 테라스 타입 모델하우스가 오픈되기 전에 벌써부터 분양이 진행되어 있기 때문에 복층 테라스 타입도 몇 세대가 남지 않았거든요. 그동안 볼 수 없었던 빌라의 지하 주차장, 차단바, 경비원실까지. 오늘의 현장은요, 이렇게 주차 라인이 그려진 100% 주차 공간 이외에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거의 200%나 되는 넓은 주차 공간을 갖고 있다 보시면 되시고요. 오늘의 집 복층 테라스에 대해 바로 함께 만나보실게요. 예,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이런 집은 없었습니다. 완벽한 2층 집, 퀄리티 자체는 양주를 포함한 전 지역에서는 정말 넘버원인 집입니다. 전실 공간부터 제가 차근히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리 집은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세대 분리할 수 있는 계단과 기준층을 들어갈 수 있는 전실 공간으로 나뉘는데요. 하나의 집값으로 두 개의 집을 사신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2층 계단 공간도 이렇게 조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위아래로 출입도 가능한데 층고 정말 좋습니다. 오늘의 집은 영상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전실 공간에 우리 집에 또 하나의 멋진 공간이 있죠. 바로 포치 테라스입니다. 이 포치 테라스는요, 각 세대마다 하나씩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집은요, 2층에도 넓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우리 집은요, 집이 두 개니까요, 1층이든 2층이든 야외 느낌의 테라스에서 캠핑이나 바베큐 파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전과 전기시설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바로 이 공간부터 마루 시공이 되어 있어요. 신발을 벗고 편안하게 신발 수납장 공간에 수납을 하시면 되는데요. 상하부장 넉넉하게 키 큰 장으로 4칸씩 준비를 해드렸어요. 중간에 허리 선반도 있기 때문에 디퓨저, 손소독제, 마스크 찾기까지 여유롭게 놓고 다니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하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주문 슬라이딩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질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복층 테라스가 있는 우리 집 기준층 공간부터 먼저 만나 보실게요. 오늘의 우리 집 기준층 공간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쭉 들어가는 복도형 구조인데 첫 번째로 보여지는 공간은요, 우리 집 2번 방이에요. 기준층인데 사이즈가 정말 좋고요. 바로 옆쪽에는 메인 욕실, 복도의 맨 끝에 이쪽에 보면요, 여기는 우리 집 1번 방인 안방 공간이 널찍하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우리 집 정말 넓은 개방감 좋은 거실 공간과 어머님들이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시는 주방 공간은요, 위쪽으로 복층이 보이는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개방감이 정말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층고가 정말 높습니다. 거의 2m 60에서 7 정도 나오는 높은 층고와 천정 위쪽에 보면 이렇게 포인트로 magnetic LED 등까지 깔끔하게 실내 공간을 비춰서 많은 분들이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셨는데요. 일괄 수등 스위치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기준층에는 방 두 개 구조인데 방 사이즈도 정말 넉넉합니다. 첫 번째 방부터 만나보실게요. 창가 자리는 3750이나 되고요. 벽체는 열자인 3m가 나옵니다. 붙박이장은 이쪽에 열자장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시고요. 스톤 강마루입니다. 오래도록 변질이 되지 않고 깔끔한 느낌의 타일형 마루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외부 환기창도 정말 널찍널찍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공기 순환기, pinpoint 조명까지, 온도 조절기까지 다 들어가 있는 우리 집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집을 좋아하시는 데는 이유가 있네요. 밑에 쪽에도 이렇게 pinpoint 조명도 있기 때문에 보다 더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이 연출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 집 메인 욕실 공간도 한번 만나 보실게요. 바닥과 벽체는요, 이렇게 깔끔하게 무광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상당히 고급스러움이 연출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중간에 유리 파티션 설치로 공간을 구분을 해 놓을 건데요. 천정 위쪽에서 물이 떨어집니다. 독일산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매립형 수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상당히 고급스러움이 느껴지시죠? 요즘에 신축으로 지어지는 고급 빌라라고 하면 이렇게 조적 세면대도 많이 시공이 되는데요. 오늘의 우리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적 세면대 위에는 충분히 목욕용품이나 화장용품까지 놓으실 수가 있고요. 독일형 세면대와 매립형으로 이렇게 수전까지 들어가 있네요. 벽걸이의 수건장도 이렇게 가로폼으로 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지금까지 이 인근 지역에 이런 타입은 없었어요. 우리 집 1번 방 안방 공간도 바로 만나보실게요. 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침실 공간이든 공용 공간이든 우리 집은요, 층고가 정말 좋기 때문에 개방감은요, 눈에 띌 정도로 정말 좋은데요. 1번 방 안방 공간에 이 넉넉한 외부 환기창 사이즈도 충분히 채광이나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넉넉한 사이즈로 시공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을 제외한 이쪽 창가 자리는 3400이 되고요. 드레스룸 공간까지 포함되면 5m가 넘는 널찍한 공간이 나오거든요. 벽체 사이즈는 11자에는 3300 이상이 나오고요. 어느 공간이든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는 우리 집의 가장 기본템입니다. 시스템 에어로 설치가 되어 있는 우리 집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충분히 옷도 수납이 가능하고요. 옷이 많으시다 그러시면 한쪽 벽면에 넉넉하게 붙박이장을 시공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만큼 공간이 괜찮아요. 와, 우리 집 세컨 욕실 공간인데 거의 메인 욕실급입니다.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우리 집 세컨 욕실 공간에 있는 샤워 공간은 세면대와 반대쪽에 설치가 되어 있음으로써 공간 효율을 극대화시켰고요. 변기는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네요. 역시나 세컨 욕실 공간도 조적 세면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 한쪽 편에는 화장용품을 놓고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독일형 세면대 위쪽에는요, 매립형으로 이렇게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 고급스러움이 연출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 공간 사이즈만큼 넉넉한 수건장도 가로폼으로 크게 넣어드렸습니다.
근데요, 우리 집에서 더 좋은 공간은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넓은 주방 공간부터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양문형 냉장고 2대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 자리 우리 집은 충분히 만들어 드렸고요. 위쪽에도 수납 공간 당연히 기본적으로 넣어 드렸습니다. 개방감이 정말 좋은 우리 집 넓은 거실과 주방 공간은요, 이렇게 6인용 식탁도 편안하게 놓으실 수가 있는데, 특히 어머니들이 좋아하실 공간은 바로 이 3m가 넘는 아일랜드 식탁 공간이에요. 미드에서나 본 듯한 이런 넓은 주방 공간은 오직 우리 집에만 있습니다. 충분히 조리대 공간으로 활용 가능한데 여기는 2구에 하이라이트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데쳐 먹는 음식도 이쪽에서 요리가 가능하시고요. TV를 보시면서 설거지도 가능하시겠죠. 개수대, 오픈형 수전까지 깔끔하게 넣어드렸습니다. 하부 수납 공간도 꽉꽉 채워드렸는데요. 이 안에는 전자레인지와 밥솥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넣어드렸고요. 우리 집은요, 개수대가 양쪽에 있기 때문에 큰 설거지는 이쪽에, 작은 건 이쪽에 하시면 됩니다. 상부장과 저 위쪽으로 상상부장까지 충분히 수납장 공간 되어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집에 있는 용품들은 다 들어가신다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주방창 정말 넓은 사이즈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은 1도 안 하셔도 되고요. 다용도실 공간도 길게 들어가는 공간인데 1등급 귀뚜라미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외부 환기창 사이즈 한번 보세요. 사이즈 넉넉하죠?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로 놓으실 수가 있고 수전도 두 벌 넉넉하게 넣어 드렸습니다. 앞쪽 공간도요, 충분히 수납장 공간, 선반 공간을 짜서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 집은요, 이 공간이 끝이 아니에요. 복층이 있으니까요. 보통 거실 앞쪽, 전면창 앞쪽으로 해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는데 우리 집은 거실과 중간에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를 설치를 해드렸어요. 우리 집 거실창은요, 이렇게 전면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 정말 좋고요. 앞동과의 거리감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사생활 보호도 가능한 넉넉한 거실 사이즈인데요. 우리 집 거실 폭만 4750이나 되니까 충분히 대형 TV, 소파 놓고 시청하셔도 거리감 느끼실 수 있어요. 깔끔한 화이트 컬러의 실크 벽지로 되어 있는 아트 월 공간인데요. 여기는 대형 TV 충분히 벽체나 스탠드로 놓고 보실 수 있는 공간이겠죠. 월 패드, 보일러 컨트롤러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중간에 이렇게 채광 환기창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 집은요, 창이 많은 집이에요. 충분히 4인용 소파 놓고 가족분들끼리 TV를 시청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고요. 마그네틱 라인 조명이 이렇게 거실과 온 집안을 다 비추기 때문에 집이 더 고급스럽습니다. 오늘의 우리 집은요, 널찍한 2층 집인데 먼저 보여드릴 부분은 1층처럼 똑같이 2m 60에서 10 정도 나오는 넉넉한 층고입니다. 그만큼 개방감이 더 좋다는 얘기고요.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공간은 수납장 공간이나 가정용품 놓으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싱크대 공간과 밑에 하부 수납장이 있는데 여기는 이동형 쿡탑을 갖다 놓으시고 간단한 음식을 끓여서 드셔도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 공간에는 냉장고를 놓으면 정말 퍼펙트 하겠죠?
첫 번째로 우리 집 복층 1번 방부터 보실게요. 사이즈도 정말 좋습니다. 2층에요 안방이 하나 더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드레스룸 공간도 별도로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 놓고 충분히 옷들 수납하시면 되시는데요. 이 끝에서 저 끝까지는 4700, 이 벽체부터 이 벽체까지는 3270, 세로 벽체는 3400이나 나와요. 층고나 개방감은 1층과 똑같고요. 외부 환기창, 시스템 에어컨까지 완벽하게 달려 있어요. 자, 이렇게 복층 1번 방 보셨고요. 메인 욕실 공간은 기준층 메인 욕실보다 훨씬 더 넓어요. 여기는 그냥 방 사이즈네요. 방 사이즈. 층고도 정말 좋고요. 외부 환기창 넉넉하게 들어가 있죠. 곰팡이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샤워 쓰는 공간 넉넉하고요. 유리 파티션으로 공간을 독립을 시켜 드릴 거예요. 이쪽에도 충분히 세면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나오고요. 조적 세면대도 널찍널찍하고요. 오히려 이 유리 수건장이 작게 느껴지시지 않나요? 정말 사이즈가 좋네요. 1+1인 이런 집 정말 여기밖에 없네요. 우리 집 복층 2번 방도 만나보실게요. 보통 복층을 보신 분들이라면 다락방을 생각하실 텐데요. 여기는 완전한 방입니다. 그냥 집이 두 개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2번 방 창가폭은요 3400, 정말 사이즈 장난 아니죠? 벽체도요 3400이나 나와요. 시스템 에어컨, 외부 환기창, 공기순환기, 각방 온도 조절기까지 완벽한 우리 집 2번 방이었어요. 우리 집 복층 맨 끝에 오면요 이렇게 넓은 거실 공간을 만나 보실 수 있는데요. 이쪽은요 1층에 주방 공간이 이렇게 튀어져 있습니다. 와, 복층에 거실 공간은 제가 정말 마음에 드네요. 창가, 벽체, 공이 4700이 넘어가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소파도 4인용 소파 넉넉하게 배치가 되죠. 2층에도 월 패드, 보일러 컨트롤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외부 환기창도요 일축하게 가로폼으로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층고 정말 좋고요. 이쪽에도 환기 채광창 넣어드렸으니까 우리 집은 창 많은 집이란 거 제 말이 맞죠? 남자들이 한 번쯤은 원하는 집, 극장 안 가시고 가족분들이 이 넓은 방에서 편안하게 영화 보실 수 있는 우리 집 복층 넓은 거실 공간이에요. 포인트인 거실 공간 보셨는데요. 포인트 2를 추가하면요 우리 집 테라스 공간입니다. 와, 테라스 공간까지 완벽한 우리 집인데요. 벽체에는 전기시설도 빠져 있고요. 벽등까지 이쁘게 두 개나 설치가 되어 있네요. 프라이빗한 공간을 만들어 놓으시려면 앞쪽에 방부목으로 해서 시야를 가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공간은요 충분히 가족분들 나오셔서 바베큐 파티도 가능하고요. 캠핑장도 가능하고요. 조그맣게 풀장도 가능한 넉넉한 우리 집 테라스 공간입니다. 이런 집 원하시는 집 아니었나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집 어떻게 잘 보셨나요? 오늘의 집은요, 집이 두 개가 한꺼번에 붙어있는 복층 형태인데 정말 이전에는 이런 형태의 많은 분들이 만족할 만한 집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 현장은요, 양주시 덕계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분양금액 5억대 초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특가 세대로 제가 뽑아놨으니까요. 빠르게 오늘 집 보실 수 있도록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의 연락처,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연락 주시면 이 집 보다 더 정확하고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까지도 다 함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